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델키 프리미엄 전기 튀김기 DK-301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16% 할인을 받아 99,000원의 훌륭한 튀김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의 즐거움을 더해줄 키친아트 허브 전기 튀김기 3L. 지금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튀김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델키 올인원 전기 튀김기 DK-260. 간편하게 맛있는 튀김 요리를 즐겨보세요. 지금 15% 할인된 특별가 15만 7천원에 만나보세요. 훌륭한 성능의 튀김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SK 스텐 치킨바스켓. 튀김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 20% 할인된 19,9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오래도록 사용 가능하며 업소용 린나이 퀄리티를 집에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윤식당 미니 튀김기로 맛있는 튀김 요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39,000원에 만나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집에서도 훌륭한 튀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